네, 안녕하십니까. 파이터 김동현입니다. 많은 사람들이 이제는 저를 예능인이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. 근데 저는 사실 뼛속부터 무도인이죠. 비기 하나 최초 공개하겠습니다. 하늘을 나는 기술입니다. 천상비는 공중에 날다가 또 한번 팍! 편안하게 리듬을 유지하다가 갑자기 팍! 이걸 하루에 천 번씩 하세요. 빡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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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일단 한번 날아보겠습니다. 몸에 힘을 빼고. 아, 자, 보이시죠? 네.
이제 제대로 된 천상비를 펼쳐봐. 구글 플레이에서 이천이십일 구글 플레이 첫번째 추천대작 블레이드앤소울 투.
내가 말한 똑같지? 아, 그렇지. 쭉. 아하.
Play on Google Play.